안녕하세요. 달꿈쌤입니다. 이렇게 실험 영상 잘 보고 오셨나요? 왜 그런 변화가 생기는지 궁금하셨죠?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다른 물질의 경계에서 빛이 꺾여 나아가는 현상을 빛의 굴절이라고 합니다. 빛은 공기 중에서 물로 비스듬하게 나아갈 때뿐만이 아니라 물에서 공기로 비스듬하게 나아갈 때도 굴절이 일어납니다. 또한 빛은 공기와 유리의 경계에서도 굴절이 일어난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빛의 굴절이 나타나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물질에 따라 빛의 진행 속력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공기 중을 걸어갈 때와 물속을 걸어갈 때 언제 더 빠르게 갈 수 있죠? 그렇죠. 공기 중으로 갈 때 더 빠르게 갈 수 있습니다. 빛도 마찬가지인 거죠. 공기에서는 빠르게 진행되다가 물을 만나면 진행하는 속력이 늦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과 공기의 경계면에서 꺾이게 되는 것이랍니다.
예를 들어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하면 자동차가 속력이 빠른 도로에서 속력이 느린 잔디밭으로 비스듬히 진행을 하면 잔디밭에 먼저 닿은 바퀴가 천천히 이동하면서 자동차의 방향이 꺾이게 되는 것입니다.
빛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이처럼 물질의 속력 차이에 의해서 굴절이 나타나는 것이랍니다.
실험 관찰 47쪽입니다. 다들 풀고 오셨죠? 그럼 선생님과 함께 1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레이저 지시기를 수조 위쪽에서 아래쪽으로 여러 각도에서 비춘 다음에 빛이 나아가는 모습을 관찰하였습니다. 그 결과를 화살표로 나타내 보라고 하네요. 빛을 비스듬하게 비췄을 경우 공기와 물의 경계에서 물 쪽으로 꺾였었습니다. 왼쪽 레이저는 물 쪽으로 꺾여서 이렇게 진행을 하였고, 오른쪽 레이저 역시 물 쪽으로 꺾여서 이 방향으로 레이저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 반면 비스듬하지 않은 경우는 그렇죠. 그냥 빛이 직진했습니다. 이번에는 빛을 수조 아래쪽에서 위쪽으로 여러 각도에서 비췄습니다. 어떻게 됐었죠? 마찬가지였죠. 경계면에서 물 쪽으로 빛이 꺾였습니다. 왼쪽은 물 쪽으로 꺾여서 이렇게 진행이 됐었고, 오른쪽은 물 쪽으로 꺾여서 이렇게 진행이 됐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비스듬하지 않은 빛의 경우는 그대로 직진을 했죠. 생각해 볼까요? 빛은 물과 공기의 경계에서 어떻게 나아갈까요? 빛을 수면에 비스듬하게 비추면 빛이 공기와 물의 경계에서 그렇죠, 꺾여 나갔습니다. 빛의 굴절이 일어났었죠. 빛을 수면에서 수직으로 비추면 굴절이 없었죠. 그렇기 때문에 빛이 공기와 물의 경계에서 꺾이지 않고 그대로 나아갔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빛의 굴절과 관련한 다양한 예를 가지고 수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